잖아. 그래서 싹 다 더하면 십이 하고 나오는 거지. 이해됐지, 한결아?
아,
응, 그치 그치. 그래서 경로부터 설정하고 하면 된다. 우리가 천육백오십이 번까지 하려고 그랬는데 그건 놔두고 어 우리 숙제 마저 하고 가기로 했잖니, 얘들아.
네.
자, 숙제 일단 시작하자.
어디부터예요?
그 일단은 오늘 다 하긴 좀 힘들 것 같고 솔직히 니네가 숙제 하나도 안 해가지고.
원인인가?
자, 그러면은 우리 저번 최신 숙제부터 우리 해치우고 가자. 최신 숙제. 일단 오늘은 경우의 수 숙제가 많이 안 나갈 거야. 그래서 어 최신 숙제가 뭐였냐면 그 우리 삼 차, 삼, 사 차 방정식이었거든?
개 못하네, 삼천 원. 아, 너무 못한다. 저 이거 숙제 알아요. 이게
어, 그래? 우리 천칠십사 번부터 시작되는 거.
아,
아, 여기 있다.
천칠십사.
삼. 여기부터 어디까지예요? 천백이십사? 아닌데? 천백사십칠 번?
어, 맞아. 그래서 몇 개 안 되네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일, 십이, 십삼, 십사. 열네 문제.
저 맞은 게 없어요, 쌤? 없나 보네.
오, 팔십이.
아, 다 틀렸네. 하나 맞았네?
그 열네 문제랑 오늘 몇 개 풀었어?
일, 아홉 개요.
시야. 아홉 개 풀었어?
너무 어려웠어요.
네. 우리가 열한 시까지밖에 못하니까 일단은 최대한 하고 가자. 근데 다 못할 것 같아. <clears throat> 자, 일단 열네 문제 지금부터 시작해. 우리 열 시, 열 시 되면 내려가서 하자.
저 여기
그래, 그래. 질문 많이 하고.
이거 풀다가 막힌 거거든요.
그래.
여기서 이거 뭐였지?
A랑 B랑 구했어? 뭐야, 잘 구했네.
저 B까지 구했는데
응. 대입해서 A 구하면 되잖아.
왜 막힌 거지?
뭐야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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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뭐, 아, 체크하고 있었어? 그래.
이거 많이 있다.